보면 어, 물고기 어, 두 마리하고 떡 다섯 개 가지고 오천 명을 먹인 굉장히 놀라울 만한 기적이 일어난 건데, 에, 요거 자체가 아니라 그 이상, 이게 문제가 아니라 어, 어, 먹고 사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거 넘어서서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것을 어, 우리가 어, 붙잡아야 된다. 예수님이 그런 뜻이다. 어, 먹을 것을 지금 나눠주는 게 예수님한테 굉장한 어, 큰 일이 아니고 그건 예수님께 아무것도 아니다. 이거보다 더 중요한 일이 있다. 예, 그걸 설명하기 위한 아, 내용이라겠죠. 우리가 지금 오늘도 어, 육신이 피곤하고 또 육신이 또 좀 어, 잘 되면 좋고 어, 육신이 아프기도 하고 어, 그게 문제가 아니라 그거를 넘어선 더 중요한 게 있다. 예, 아, 육신적인 어, 우리의 몸 상태도 항상 똑같진 않죠. 늘 그죠? 예. 그런데 그것 때문에 우리가 막 좋아하고 그것 때문에 막 너무 슬퍼하고, 예. 그렇다면 우리 너무 음, 고단하고 피곤한 인생을 살아야 되죠. 어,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, 오신 것은, 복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신 거잖아요. 하나님이 우리를 처음 만드셨을 때 예, 하나님의 형상, 예, 정말 생명, 에덴 동산의 그 축복, 이것을 다 우리의 삶에 완벽하게, 일단 뭐부터? 하나님의 형상부터. 하나님의 형상은 영이라 눈에 보여요, 안 보여요? 안 보여요. 안 보이는데 하나님의 형상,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하나님의 형상, 그래서 이 장 칠 절 하나님의 생영으로 우리에게 영혼을 주셔서 우리 영혼 가운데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고 에덴 동산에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과 함께 어, 살도록 어, 주신 이 우리의 삶, 어, 이 축복이 이 우리의, 이게 이제 우리의 정체성이잖아요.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어, 나의 영 가운데, 내 삶 가운데 어, 임하셔서 어, 진짜 그 이, 이 내 안에 이 축복을 주시고 내 삶에 이 축복을 주셔서 하나님 나라의 보좌의 축복이 내 안에 임하도록, 그리고 내가 속한 교회에서의 모든 예배와 교제와 이 어, 정말 축복 속에 임하도록, 또 내 어, 직장, 내 업, 내 직업 속에 또 하나님의 이 보좌의 축복이 임하도록, 살리는 축복이죠. 시공간을 초월해서 살리는 축복이 임하도록. 그래서 우리 한 사람, 나 한 사람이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는 진짜 전무후무한 응답 속에 모든 것을 살리는 축복을 누리도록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셔서 그 축복을 뺏기지 말라고, 절대 놓치지 말라고, 어, 반드시 죽으리라. 그 말은 죽으리라가 큰 게 아니라 반드시, 어, 내가 말한 거는 반드시 이루어지니까 내 말을 놓치지 마라. 어, 너무 쉽게 우리가 문제만 만나도 하나님 말씀 놓치고, 또 너무 육신적으로 뭐 응답받은 거 좋은 거 있어도 또 하나님 놓치고, 예, 그게 정신 차려서 내가 뭘 놓칠, 놓치고 있는지를 점검하지 않으면 큰 사고가 나잖아요. 그죠? 어, 회사에서 일할 때 사고가 났다는 뉴스가 어, 종종 나오잖아요. 어, 사람들이 현장에. 예, 그런데 실력이 없는 게 아니라 점검을 제대로 안 해서 사고가 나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요 문제와 답을 나 자신을 놓고 문제와 답이 필요한 거예요. 점검하는 거예요. 점검. 아, 너무 점검을 안 해가지고 아, 위험하다 위험하다 싶은데 어느 날 진짜 사고로 어, 이어지는, 아, 저거 아닌데. 그, 근데 또 점검도 대충 하고 지나가면 어느 날 진짜 큰 사고가 나죠. 어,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함께 하시는, 책임지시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 답을 계속 호흡 속에 담아서 누리라는 거예요. 그러면 삶의 마음부터 삶의 활력이 생기고 힘이 생기고, 예, 평안하고 그 축복이, 그 증거가 다른 사람까지도, 어, 힘없이 죽어가는 다른 사람까지도 살리는 증거가 된다는 거죠. 예, 예수 믿는 건 어, 결국은 아, 네가 믿는 하나님 나도 믿고 싶다. 어, 그리스도가 도대체 뭐냐? 왜 예수 믿냐? 이걸 우리 주변 사람이 궁금해한 게 정상이에요. 아, 네가 믿는 하나님 나도 믿고 싶다. 그래서 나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알고부터 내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우리와 함께 모든 것에 함께하는 걸 알게 됐다. 이걸 증거하는 거죠. 그래서 임마누엘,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, 이 임마누엘을 누리는 것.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원하시는 거예요. 임마누엘을 누려서 어, 정말 안 믿는 사람이 볼 때 네가 믿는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인 것 같다. 어, 정말 너는 하나님의 사람인 것 같다. 이 고백이 우리 주변에, 요 축복이 하나님과 함께를 진짜 주인을 인정하고 모든 상황, 지금 이 새벽 예배 이 시간에 예수님이 주인입니다. 나를 오늘 교회에 올 수 있게 하신 예수님이 나에게 힘 주셨습니다. 예수님의 주인으로 인도하셨음을 호흡에 담아서까지 계속 확인하고 인정할 때 내가 길을 잃고 어, 방황하던 것에서 탁 주인을 찾은 길, 주인을 인정하는 것이 길 찾은 거예요. 답 찾은 거예요. 그죠? 그러면 뭐가 없어지죠? 내 거가 없어져요. 어, 내 거 뭐, 내 생각, 내 생각이 필요 없구나. 어, 내 주장도 필요 없구나. 내 입장, 이것도 중요한 게 아니구나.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거 안 놓치는 것이 내 생각과 내 주장과 내 입장보다 훨씬 안전한 거구나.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게. 내가 어, 왜 이렇게 생각을 골똘히 하죠? 어, 사건 안 나고 싶어서, 어, 평안하고 싶어서, 잘 되고 싶어서, 아, 그죠? 어, 그런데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게 훨씬, 근데 그 하나님이 어떻게 함께 하시죠? 말씀으로, 예배 속에서, 기도 속에서. 그래서 이 축복을 누리는 게 예배 속에서, 이 축복을 누리는 게 예배 속에서 나온 말씀 가지고 기도하면서 나의 것으로 만드는 거죠. 그죠? 예. 이 축복을 누릴 때 우리의 모든 먹고 사는, 오늘 빵 나눠준 거잖아요. 떡 나눠주고 고기 나눠줘서 한 끼 밥을 해결한 건데, 밥 먹고 우리가 먹고 사는 의식주에 그냥 생을 걸고 그냥 어, 어, 그렇게 우리가 살다가 그 정도가 아니구나. 삶을 넘어선 영원한 생명이 있구나. 생명. 아, 이 생명을 정말 어, 내가 어, 제대로 누리고 이 생명이 또 전달돼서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진짜 먹고 사는 것만 위해서 그냥 사는 또 옆에 사람을 이 진짜 생명을 살리는 생명운동, 그것만 뭐 해라? 그것만 생각하고 그게 목적이 되고 그게 내 삶의 이유가 되는 게 이십사다. 이천이십 년 하나님 말씀의 주제예요. 내가 보좌의 축복을 이십사 누리고, 어, 교회에서 보좌의 축복을 이십사 누리고 내 삶의 현장에서 보좌의 축복을 이십사 누리는 거. 그러면 어, 이 이십사 누리는 축복 속에 하나님 나라 이루어지고 영원한 축복으로 연결되는 거다. 어, 그래서 그 이십사 누리는 중에 우리의 눈은 지금 어, 뭐 밥 한 끼 못 먹었, 못, 지금 그 사람들이 밥 얻어먹으려고 여기 온 게 아니고 말씀 듣고 치유받으려고 막 병든 자들이 귀신 들린 자들이 지금 예수님께 찾아오는 거잖아요. 어, 그래서 먹는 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. 지금 진짜 그들에게 꼭 필요한 하나님 말씀, 하나님의 능력, 하나님의 생명, 이게 필요하잖아요. 그래서 그 눈으로 시급한 거, 예, 하나님의 축복이 시급한 거잖아요. 그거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우선 어, 오늘 어, 먹고 사는 게 어, 정말 어, 그거보다 음, 필요 없다가 아니죠. 그 이상의 것이 있다는 거죠. 그죠? 안 먹고 살 수 있나요? 육신적으로. 예. 그런데 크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다. 그거는 당연히 어, 먹고 사는 거는 당연히 먹, 뭐 우리가 어, 누구도 공중에 새도 먹고 사는데 하나님 자녀가 당연히 먹고 살게 우리가 성실하게 어, 일하고 당연한 거고, 근데 그거보다 비교할 수 없이 더 시급하고 중요한 게 있다. 그게 하나님께 말씀 듣고 치유받는 거. 그래서 이 어, 영원한 생명을 정말 많은 지금 영적 문제로 다 죽어가는데 후대들이 어, 진짜 물불을 안 가리고 진짜 정신병으로 어, 정말 막 지금 어, 무너져가는 이 영적인 거를 막아야 된다. 그게 세계복음화다. 어, 그러, 그것만 뭐 해라? 생각해라. 그것만 집중해라. 그게 이십사죠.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거. 하나님을 어, 맨날 하나님을 잘 몰라서 넘어지는 사람은 하나님이 나와 지금도 함께 하신다. 이거를 이십사 해야 되고, 이 이십사 가지고 진짜 내 어, 눈을 뜨고 내 문제가 어, 정말 삶 속에 하나님이 함께가 누려지는 사람은 당연히 이 하나님과 함께 해야 되는 걸 모르는 죽어, 영적으로 죽어가는 병들어 있는 영적으로 귀신 들려 영적으로 불치병에 시달리는 그 현장을 불쌍한 마음으로 어, 그 현장의 생명운동. 그래서 진짜 칠십 제자, 칠십 지역, 칠십 종족, 칠십 나라는 몇 명부터 시작하면 되죠? 한 명부터. 칠십이라는 거는 내 주변을 하나님이 다 살리게 하시겠다는 구체적인 약속이고, 나는 나 한 명, 내 주변에 있는 단 한 명이라도 제대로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답을 진짜 누릴 수 있도록 알려주고 보여주고 가르쳐주는, 진짜 예배가 뭔지를, 진짜 어떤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, 그러면은 어, 사람이 살아나는 전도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를 우리가 복음의 역사라 그랬죠. 세계 복음화할 수 있는 예, 답과 길, 이걸 우리가 체험하고 우리가 그 축복을 전달하는 진짜 생명운동, 이거를 우리도 하고 우리 후대가 그 속에서 꼭 어, 이 축복을 깨닫도록 우리가 아, 안내하는 이 축복을 받았습니다. 아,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모든 성